자, 지금 검색기에 보시면 민테크가 보이죠? 민테크가 어디 보이냐? 여기죠. 민테크 한번 보도록 할까요? 민테크. 이런 종목도 이제 뭐 단기적인 접근으로 한번 진입을 해볼 만 합니다. 민테크. 지금 확인가 9770. 저라면 바로 들어가죠. 바로 들어갔다가 물타기 자리는 여기 8,620원. 8,620원에서 한번 해주시고, 이제 물타기 하지 않고, 그냥 이제 바로, 빠르게, 그러니까 이제 거의 몰빵이죠. 거의 몰빵 치시는 분들은 손절이 중요하잖아요. 손절. 손절가는 여기 9425. 손절. 물타기 말고 손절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9425에서 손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10%도 안 되죠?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매도를 바로 걸어놔야겠죠. 매도는 짧게 드실 분들은 12,100원. 좀 크게 드실 분들은 12,100원 잡아주시면 되고요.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분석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한번 해보고, 자, 우선 빠르게 이제 차트만 보고 한번 잡아봤고요. 차트만 보고 이제 진입을 할 만하다 아니다 그렇게 판단한 근거는 뭐냐라고 했을 때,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다. 고가 25%, 종가 19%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 밀리죠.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여기까지 물타기를 각오하고 이제 들어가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고 몰빵을 쳤다. 근데 이제 다음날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날 이렇게 이제 여기서 갭상승이 안 나오면은 그냥 다 매도 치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야기 다시 돌아와서, 시간.
자, 다시 이야기를 돌아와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기준이 되는 거죠. 기준봉. 기준봉의 하단과 상단을 그어서 접근을 하시면 돼요. 하단에서 지금 이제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죠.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여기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볼 만하죠. 10,600원, 10,600원까지는 기대를 해볼 만하고, 그 다음 제가 이제 여기 12,100원을 잡은 거는 이제 여기죠, 요게. 전고점. 전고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양봉이 나오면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까? 이런 양봉은 아니죠. 이런 양봉 자리는 아니고, 여기서 들어간 이유는 여기 하단에서 지켜주는 자리다. 그렇게 기대를 안고 이제 진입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종목 탐색을 위해서 이제 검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 주식수 1141만 주, 1141만 주. 이거 보면은 오늘 진입했다가 이제 짧게 한 10,600원짜리 나오면은 다 탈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서 2700만 주가 터졌죠. 2700만 주면은 이거 훌쩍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좀 여기서 다 털고 넘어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이제 이렇게 신규 상장주 말고 조금 이제 기간이 된 주식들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어떻게? 유통 주식수의 두 배수 이상이 터지면 탈출해라. 근데 그게 어떤 자리냐면은 여기서 양봉 나왔죠. 이렇게 상승이 계속 쭉쭉쭉쭉쭉 나오다가 그 다음에 윗꼬리 달고 뭐 그럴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이때 거래량이 유통 주식수 2배수 이상이다. 그러면 탈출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이 처음이죠. 거래량이 빵 터진 첫 자리에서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여기서 물량 확보를 좀 많이 했다 라고 보는 게 좋죠. 자, 그럼 빠르게 0796 돌아가서 이때가 언제죠? 6월 14일. 이때죠? 6월 14일에 개인. 좀 많이 털고 나왔네.
개인 계좌만 들어와 있는 게 조금은 걸리는데, 왜냐면 개인 계좌랑 사모펀드 또는 기타 법인이 같이 들어오면은 저는 이제 긍정적인 신호로 보는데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수익 줄 때 나가시는 게 현명한 차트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럼 민테크가 어떤 종목인지 한번 탐색을 해볼까요? 민테크. 배터리 진단 솔루션과 고전압 임피던스 분석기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강소 기업이다. 나쁘진 않은데 차트가 조금은 이제 불안한 것도 사실이다. 얼마나 더 흔들거나 버티기를 할지 이게 좀 걱정이 되는데, 매출액은 175억, 영업이익이 66억 적자네. 175억 없애고 없애고 배터리 2차 전지죠. 2차 전지. 아, 분봉 9770 들어갔다가 <clears throat> 밀렸죠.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네요. 뭐 이 정도로 그냥 간단하게 길게 보실 분들은 이제 따져야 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죠. 근데 저는 이제 길게 보는 관점이 아니고 차트를 보고서 단기로 접근을 하는 관점이다 보니까 민테크는 그냥 여기서 마치면 될 것 같아요. 뭐 짧게 드실 분들은 짧게 드시고 나오셨을 거고, 길게 보실 분들은 이제 뉴스 관련 뉴스 찾아보면서 그렇게 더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는 공부는 그냥 차트 공부라서 차트 공부만 하기 때문에 일단 자리는 나쁘진 않다. 수익은 주는데 그 수익을 얼만큼 드시냐가 문제죠. 수익을. 근데 지금 이 민테크 차트 같은 경우는 분봉으로 잠깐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3분봉 이렇게 보면은 지금 10,000원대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10,000원이 지금 여기서 이제 지켜주던 자리죠. 여기서 지켜주던 자리고 버티지 못한 순서대로 탈출을 이제 감행을 하는 건데, 여기서 다시 한번 말아 올린다. 여기서 다시 한번 밀어 올리는 것은 새로운 이제 진입이 있을 수도 있고요. 민테크는 뭐 여기까지 하죠.